관포지교. 친구들은 관포지교라고 할 만한 친구가 있어? 어? 관포지교가 뭐냐고? <laughs> 아주 친한 친구 사이를 말하는 거야. 어? 친구는 다 친한 거 아니냐고? 그야 그렇지만... 관포지교는 그것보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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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친한 거야. 어떤 잘못을 해도 용서해주고 덮어주는 그런 친구 사이 말이야. 그럼 관포지교 속으로 들어가 볼까나? 고고! 옛날 춘추 전국시대의 제나라에 관중과 포숙아라는 친구가 있었어. 둘은 어렸을 때부터 아주 친한 친구였지만 포숙아는 관중 때문에 피해를 보는 일이 많았지.
이건 관중을 갖다 줘야겠다. 야, 넌 속도 없냐? 응? 무슨 말이야? 둘이 장사해서 번 돈을 관중이 더 많이 가져갔다며. 그 녀석이 거짓말로 널 또 속였는데 넌 아직도 관중을 친구라고 생각하냐고. 그야 관중의 집은 가난하잖아. 더 가져갈 수도 있지 뭐. 뭐라고? 난 바빠서 이만. 어허, 나 참. 내버려둬. 저 녀석은 무조건 관중 편이라고. 지난번 포숙아 대신 관중이 나섰던 일이 있었잖아. 그게 일이 잘못돼서 포숙아 저 녀석이 다 뒤집어쓰게 생겼는데도 도리어 관중을 위로하더라고. 운이 나빠 그런 거니 너무 실망하지 말라고 하면서 말이야. 아이고, 착해 빠져서. 평생 관중에게 당하고만 살 거야. 내버려둬. 아, 설마 이걸 또 관중에게 갖다 주려는 거야? 응, 아마 먹을 게 떨어졌을 거야. 아, 도대체 왜 그렇게 관중 편을 드는 거야? 벼슬에서 세 번이나 쫓겨나고 심지어 끝까지 맞서 싸워야 할 전쟁에서도 매번 도망치는 그런 겁쟁이 녀석을 말이야. 아니, 그게 관중 탓은 아니잖아. 벼슬에서 쫓겨난 건 아직 적절한 때를 만나지 못해 그런 거고, 전쟁은 홀로 계실 어머니가 걱정되니까 그런 거야. 관중이 잘못되기라도 하면 그 어머니는 어떻게 사시겠니? 그건 그렇지만. 아무튼 관중은 좋은 녀석이야. 너희들 자꾸 관중을 두고 이러쿵저러쿵 한다면 나도 너희들이랑 친구의 연을 끊겠어. 뭐라고? 그럼 난 이만. 아이고, 아유, 아유, 정말. 아이, 그러게 내버려 두라니까.
포숙아는 친구인 관중을 친형제처럼 아꼈어. 모시던 왕이 반대파인 관중을 죽이려 할 때도 목숨을 걸고 구해줬을 뿐 아니라 벼슬자리에 추천하기도 했지. 그렇게 세월이 흘러 관중은 천하를 움직이는 정치가가 되어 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았어.
제가 이렇게 될 수 있었던 것은 다 제 친구 포숙아 덕분입니다. 제가 어떤 잘못과 실패를 하던 포숙아는 언제나 저를 격려하고 믿어주었습니다. 낳아주신 분은 부모님이지만 나를 믿고 인정해준 사람은 포숙아입니다.
물론 관중도 포숙아의 그런 우정을 잊지 않았지. 정말 대단하지? 이걸 바로 대롱 관, 절인고기 포, 어조사 지, 사글 교, 관포지교. 그러니까 관포, 관중과 포숙아의 지교, 사귐이란 말로 매우 다정하고 허물없는 친구 사이를 뜻하는 거야. 비슷한 말을 알아볼까? 글자를 클릭해봐. 마격지우, 거리낌이 없는 친구. 아주 친한 친구 사이를 말해. 수어지교, 물과 물고기처럼 끊을래야 끊을 수 없는 친한 사이를 말하는 거야. 금란지교, 문경지교, 단금지교, 교칠지교. 모두 아주 친한 친구 사이를 뜻해. 어때? 친구들이 만약 포숙아라면 관중 같은 친구를 언제까지나 믿고 용서하고 또 격려해줄 수 있겠어? 그래, 쉽진 않을 거야. 우린 친구가 조금만 섭섭하게 하면 화를 내고 다투기도 하잖아. 하지만 먼저 친구를 이해하고 용서하면 분명 관중과 포숙아와 같이 관포지교가 될 수 있을 거야. <laughs> 어? 친구랑 약속한 시간이 다 됐네? 빨리 가봐야겠다. <laughs>